안녕하세요. CIL 대한국제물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운송 프로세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고객님들께서 본인이 타시는 자동차를 국내로 들여오시고 해외로 보내시고 계십니다. 이에 고객님들께서 보다 쉽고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CIL의 자동차 운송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외에서 국내로 들여오는 자동차 통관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동차 통관 요건을 확인합니다. 통관 요건에 맞게 서류를 준비하고 준비가 완료된 상태에서 운송업체의 차량을 인도합니다. 해상으로 배송을 실시하고 세관의 국제이사 화물통관센터에 차량이 도착한 후 교통안전공단의 자동차 신규 검사를 진행합니다. 자동차 신규 검사 진행 후 한국환경공단에서 자동차 환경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계약 전 체크사항으로 고객님의 차량이 이사 화물인지 일반 수입 화물인지를 탁송 전에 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관세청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가구당 한 대만 가능하며 10인승 이하일 경우만 가능합니다. 차량의 경우 반드시 이사자 명의로 통관이 가능하며 3개월 이상 사용 기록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이사물품 자동차 인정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불인정 자동차로 분류되어 일반 수입 신고 절차에 따라 통관하여야 하고 국산 수출 자동차에 대해서도 이사물품 면세 혜택이 없어 과세되며 통관 후 자동차 등록 시 자기 인증 및 환경 인증 면제 혜택도 없기 때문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지에서 필요한 서류로는 소유주의 여권 사본 및 타이틀 원본이 필요합니다. 차량에 대한 등록증과 차량에 대한 소유증을 혼돈하시는 경우가 많으므로 서류 준비하실 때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서로 다른 별개의 문서임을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선적 후 인천항 입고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천항에서 관세청 서울세관 국제이사화물통관센터에 도착하는 기간은 약 3에서 4일입니다. 이 기간 안에 CIL 대한국제물류 담당자가 관세청 국제이사화물통관센터에 도착하는 일자와 통관 및 차량 인수가 가능해지는 일자를 문자 및 메일로 안내드릴 것입니다. 마지막 단계인 통관 및 차량 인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내국인, 시민권자, 영주권자에 따라 필요한 서류 양식을 보내드리며 양식 작성에 어려움이 없으시도록 필수 기입사항 및 도움말을 함께 첨부해드리므로 쉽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인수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약 신청하신 통관 및 차량 인수 해당일에는 관세청 서울세관 국제이사 화물통관센터에 예약 시간까지 직접 방문해 주셔야 합니다. 세관 통관에 필요한 서류들을 꼭 지참하셔 관세청 통관센터에 도착하신 후에 CIL 대한국제물류 담당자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고객님의 차량 소유증 원본과 선적 서류 원본을 전달드립니다. 차량의 손상은 차량 인수하시고 관세청 서울세관 국제이사 화물통관센터에서 차량을 반출한 이후에는 접수가 불가하므로 인수당일 세관에서 당사로 직접 전화 접수해 주셔야 합니다. 보험 청구 서류는 60일 이내 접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관세청 국제이사 화물통관센터 내 창고, 관세, 경비, 주차에 대한 별도 비용은 세관에 직접 납부하시는 것으로 CIL 대한국제물류와는 무관한 비용임을 알려드립니다. 통관 및 차량 인수 일자를 미루시면 해당 금액이 증액되므로 주의하시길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해당 기관인 관세청 홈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CIL의쓰리고TV라고 검색해주세요.
검색해주세요. 즐겨찾기와 좋아요는 덤.
즐겨찾기와 좋아요는 덤.
1588-5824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객과 언제나 함께 동행하는 CIL 대한국제물류였습니다. 감사합니다.